여러분, 오늘 꽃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 저는 꽃주일이 더 마음에 들어요. 꽃을 보면 좀 힘들었다가도 다시 힘을 얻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꽃을 보면 마음이 더 밝아져요. 꽃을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꽃은 무슨 꽃이든지 다 예쁘잖아요. 안 예쁜 꽃이 있나요? 제가 가끔 여기 산길을 지금 왔다 갔다 걷고 하거든요. 옆에 산길 있잖아요, 우리 교회. 어, 정말 유심히 보지 않으면 다 지나칠 아주 작은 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꽃들, 사람들이 눈길도 주지 않는데 유심히 바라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리고 이름 없는 들꽃이라고 하지만 어, 인터넷을 쳐보면 다 이름이 있어요. 모든 꽃들이 다 이름이 있고 모든 꽃들이 그렇게 다 예쁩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 그렇게 예쁘잖아요. 미운 아이들이 있어요, 여러분. 아직도 내 눈에 미운 아이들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아직도 마음에 밝은 눈이 없으신 분들이에요. 정말 모든 아이들은 다 예쁘고 다 귀엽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어, 제가 여기 쉼터 카페 들어가면 아침에 어떤 아이들이 뭔가를 열심히 팍 하고 있어요. 보면은 막 게임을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미웁지가 않아요. 신기해요. 안 미워요. 오히려 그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들을 보니까 더 활기가 나요. 근데 어떤 집사님이 뭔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를 열심히 하시나 이렇게 가서 딱 보면 게임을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거 즐거울까요? 제 마음에 그것 보고 아, 참 예쁘다, 즐거울까요? 아니에요. 그건 제 마음속에 한숨만 나올 거예요. 어떻게 저럴 수, 어른이 저러지? 뭐 지금도 어른들이 게임 하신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만은 뭐 게임 한 번쯤 하는 거 그게 뭐가 어떻게 있습니까만은 저는 그 제가 제 생각이 그래요. 뭘 게임을 그렇게 열심히 하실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직도 제 친구 목사님 한 분은 게임을 그렇게 좋아해요. 가끔 그렇게 게임을 한대요. 저는 아예 게임을 안 하고 사는데 게임이 그렇게 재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은 무엇을 해도 그렇게 귀엽고 즐겁고 좋습니다. 여러분, 눈방울 보셨어요? 어린아이들의 눈방울 보면 옥구슬이 막 굴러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예쁘고 그 눈에 매료되잖아요. 그 마음은 또 얼마나 순수하고 깨끗합니까? 정말 아침 이슬과 같아요. 아이들의 마음을 보면, 그 말을 보면 아침 이슬과 같아요.
이렇게 소중한 우리 아이들이 우리 하나님에 의해서 여러분 가정에 보내주셨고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믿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아이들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몇 달 전에 정인이 사건 여러분 아시잖아요. 우리 모두가 진짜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고 정말 쫓아가서 그 부모를 한 대 때리고 싶더라고요. 뺨을 때리고 싶더라고요. 어디 때릴 데가 있어서 그 아이를 때립니까? 어떻게 그 아이를 굶게 합니까? 어떻게 그 아이를 방치해 둡니까? 그 추운데 밖에다. 저는 그것도 마귀의 역사로 생각합니다. 세상의 모든 아이들, 하나님의 기업들이 여러분 가정과 우리 가정과 이 세상에 태어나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사랑받고 자라날 그 아이들이 그런 엄청난 일을 당했을 때 마음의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이 땅의 모든 아이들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담고 아주 밝고 맑게 그리고 순수하게 정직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모세의 인도로 애굽에서 드디어 탈출하고 사백 년 동안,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노릇 하고 있던 그 백성을 모세가 인도해서 이제 애굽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어디만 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일만 남았어요. 지금 있는 것은 가나안 땅이 탁 보이는 모압 평지예요. 그 모압 평지에 앉아서 이제 마지막 모세의 설교를 들어요. 신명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 네 권의 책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세가 마지막으로 설교하면서 당부하는 말씀이에요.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시작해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자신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으며 그 오게 되는 과정에서 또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먹이며 입히며 살리셨는지를 아주 소상하게 얘기하는 것이 신명기죠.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모세의 설교를 요약하면 이런 과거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두 번째가 너희들이 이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지키며 행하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께 주신 율법과 모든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라. 세 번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오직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너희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는 말씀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복이 끊임없이 임할 것이며 그 땅에서 길이길이 살게 될 것이다. 여러분, 모세의 설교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죠? 누구가 다 들어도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모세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교했는데 사실 간단한 설교는 아니죠. 그런데도 여러분 읽어보시면 그렇게 쉬워요. 아멘 아멘 하게 돼요. 어떤 남편이 주일 예배 끝나고 집에 돌아가서 아내 앞에서 그랬답니다. 여보, 오늘 목사님 설교는 너무 훌륭해서 그래서 남편이 은혜를 많이 받은 줄 알았는데 그 뒤에 하는 말이 목사님의 설교가 너무 훌륭해가지고 성경보다 더 어려웠, 성경보다 더 어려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풀이해서 전달하기 때문에 성경보다 더 쉬워야 되겠죠. 설교는 모든 분들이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아멘하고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전달해야 그게 잘된 설교고 훌륭한 설교예요. 모세의 설교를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얼마나 쉽습니까? 과거에 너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애굽에서부터 시작해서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어떻게 우리 하나님께서 너희를 먹이고 입히고 살리셨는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잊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어제 베풀어 주신 은혜도 잊어서는 안 되고 작년에 베풀어 주신 은혜도 잊어서는 안 되고, 둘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법도를 잘 지키며 행하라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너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부지런히 가르쳐서 너희 자녀들 후손 대대로 천대만대까지 오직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만 잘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서 길이 길이 살 것이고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을 너희들이 받고 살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와 율법, 규례와 법도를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잘 살게 된다. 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신명기 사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순서가 첫째, 둘째 바꿔졌는데 잘 들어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께 주신 율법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 행하라. 두 번째, 과거에 너희에게 행하신 기적, 즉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너희 자녀들에게 주의 법도를 잘 가르치라, 지키게 하라 라는 말씀이죠. 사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사 장 십 절입니다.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아멘. 오늘 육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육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여러분, 이렇게 하면 너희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의 한없는 복을 받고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박수현 목사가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 선지자의 설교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슬퍼철 목사님의 설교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빌리그레이엄 설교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천국에 가서 만나볼 이 모세의 설교를 오늘 우리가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켜 행하라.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법도를 잘 지켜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합니까? 정말 중요하지요. 오늘 사 장 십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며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며 가르치라. 여러분, 경외가 무슨 뜻이죠? 경외, 두려운 마음이에요. 경외란 뜻은 두려운 마음을 갖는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그런 뜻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릴까요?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서워한다. 우리 부모들과 우리 교사들, 우리 모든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하나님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 무서워하는 것을 먼저 가르쳐야 돼요. 솔로몬은 잠언 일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근본이 뭐죠, 여러분? 뿌리, 기초. 어떤 아이가 됐던 어떤 어른이 됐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근본은 반드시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지식 때문에 그 사람이 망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머리 때문에, 훌륭한 머리 때문에 그 사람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여러분, 크게 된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 무너진 인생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지식이 있습니다. 깊은 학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와 지식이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 위에 세워져야 하는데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없으니까 그 좋은 머리를 가지고 그 좋은 지혜를 가지고 자기 자신과 탐욕과 욕심대로 사니까 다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 지식을 가지고 결코 범죄하는 것에 쓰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먼저 가르치라는 거예요. 가끔 뉴스에 아까운 사람 참 안 됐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진짜 하버드 대학을 졸업하고 세계 유수 대학을 다 졸업하고 박사학위를 가지고 와서 그럴 때 얼마나 그분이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고 거기까지 올라갔겠습니까? 그런데 그 마음속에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 무서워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그 똑똑한 머리를 가지고 엉뚱한 것에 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게 드러나서 다 망하잖아요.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 하루아침에 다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 인생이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우리가 거짓말도 하지 않게 되고 우리 정욕대로 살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다른 사람 미워하지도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첫째예요. 이 두려워하는 마음 위에 모든 것이 여러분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두려워할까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두려워할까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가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폄하하고 하나님을 모독할 때 아주 너무너무 아파요. 속이 쓰릴 정도로 아파요. 그런데도 이제 마음을 다 잡죠. 아, 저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하고 마음을 다 잡아요. 그래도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을 모독할 때. 정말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을 얼마나 이렇게 모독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독한다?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입으로 여러분 부모님 모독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아무리 내 부모가 잘못해도 나는 내 입으로 하나님 모독할 수 없어요. 내 부모이니까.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모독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은근히 모독하고 살아요. 은근히 모독하고 살아요. 하나님 무서워할 줄 모르고 살아요. 그것을 우리가 정말 수정해야 됩니다. 그것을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삶을 살아야만이 내 마음에 정직하게 살 수 있고 솔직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깨끗하게 하나님의 정결한 순결한 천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가르침 속에는 인본주의적이고 자기중심적인 교육법이 참 많이 들어있습니다. 한 사람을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으로서 존중하기보다는 어떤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아이들을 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선생님들 다 그렇지는 않지만 세상 교육에는 그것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안타깝죠. 그럼에도 많은 성도들이 세상의 교육에는 열심을 다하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가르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녀들의 장래를 결정한다라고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세상 공부를 얼마나 잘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의 앞날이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해 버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부모들이 정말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 믿는 부모들이 세상 공부에 우리 아이들의 장래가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아이들의 장래가 달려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물론 공부도 잘하고 이것저것 잘해서 높은 지위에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높은 지위에 있다고 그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아이들 마음속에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 높은 자리에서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 높은 자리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짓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유치원 다닐 때부터 하나님 무서워하는 법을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예요. 서울 광림교회 출석하는 김순애 권사님이 쓰신 나는 요즘 교회를 옮기고 싶다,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지요. 부부가 기독교 대학을 졸업하고 경제적으로 참 넉넉한 가정에 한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잘해서 집안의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리고 소위 일류 대학까지 진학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대학에 들어가서 자꾸만 곁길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 교회를 안 다니는 거예요.
계속해서 곁길로 곁길로 나가니까 하루는 엄마가 그랬대요. 너 그러지 말고 교회 다녀야지. 너 그러지 말고 교회 다녀야지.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이 아들이 대뜸 하는 말이, 엄마는 내가 그렇게 다니고 싶어 할 때는 못 다니게 하더니 무슨 변덕으로 이제 와서 교회를 다니기라고 그래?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엄마가 그 얘기를 듣고 털썩 주저앉았어요. 어떻게 자기 아들 입에서 그 말이 나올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답니다. 엄마는 내가 그렇게 다니고 싶어 할 때는 못 다니게 하더니 무슨 변덕으로 이제 와서 다니게 하느냐. 다리에 힘을 잃어버리고 그 자리에서 털쩍 주저앉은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여러분 자식이 그 말을 했다고 보십시오. 나라도 털썩 주저앉을 수밖에 없죠. 근데 예전에 그랬답니다. 이 엄마가 공부를 잘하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때 다닐 때 공부를 잘하고 교회를 잘 다니니까 이 아들, 이 아들이 교회에 너무 빠질까 봐 대학 들어가서 교회는 다니고 지금은 학원 다니고 공부만 열심히 해라 그랬대요. 그럼 교회를 못 다니게 한 거예요. 이런 불행이 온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설령 학원은 못 간다 할지라도 교회는 다니게 해야 되겠죠. 유치원 다닐 때부터, 엄마 젖을 빨 때부터, 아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계속 신앙의 교육을 가르쳐야 되는데요. 요한 웨슬레 어머니는 자식을 열한 명을 둔 목사의 아내였습니다. 그녀는 자식들의 신앙교육에 큰 정성을 다했어요. 자식이 글자를 딱 알 때부터 그 엄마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계속해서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을 변화시키는 아들들과 온 세계에 공헌한 아들들이 되은 거예요. 우리도 우리 자녀의 신앙교육에, 이 가정교육에 중점을 둬야 돼요. 어릴 때부터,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계속 찬송을 들려주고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주고, 그 아이들이 여러분 잘못될까요? 잘못될 리가 없습니다. 한 아이가 자기 엄마에게 이런 말을 했답니다. 엄마, 나도 가끔 곁길로 가고 싶을 때가 있는데 아빠 때문에 못 가 그랬대요. 엄마, 나도 가끔, 가끔 진짜 곁길로 가고 싶은데 아빠 때문에 못 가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아빠가 이 아이를 늘 칭찬해 주었다. 오늘 교회 갔다 와서 너무 고마워. 오늘 교회 갔다 와서 너무 고마워. 오늘 말씀 한 장 읽어서 너무 고마워. 계속해서 칭찬을 해주었다는 거예요.
잘못해도 그 잘못한 것을 칭찬하면서 잘못한 것을 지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곁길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그래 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아, 딸아, 고맙다. 귀하게 살아주어서 고맙다. 오늘 늦게라도 들어와 주어서 고맙다. 아니, 오늘 아무 일 없어서 너무 고맙다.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감사할 때 그 아이들 마음속에 부모의 감사가 생겨지는 것이지. 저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여보, 나같이 못난 사람하고 살아주어서 너무 고마워. 그럴 때 어떤 남편, 어떤 아내 마음속에 불행의 마음이 들겠어요? 뭔 섭섭한 마음이 들겠어요? 얼마나 그 마음이 행복하고 평안하겠습니까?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우리 하나님을 잘 경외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리며 많이 많이 베풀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목요일 날 우리 임진옥 장로님 어, 그 가게가 이사해서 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 모시고 싶은데도 모시지 못할 때죠. 어, 여기 백년로 도로 그 호남방송 건너편 신세계 바로 뒤에로 이사 오셨는데 가보니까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어, 여러분, 우리 임진옥 장로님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아시지요? 어, 이렇게 광고, 이 뭐죠? 현수막 광고도 하시고 또 이런 것도 제작하시고 또 모든 인터넷 광고도 하시고 다 하셔요. 혹시 일 있으면 우리 장로님께 <laughs> 부탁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이 이런 일을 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장로님께 제가 설교하면서 그런 말씀 드려서, 장로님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정직하게 살아서 많이 베풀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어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대로 받고 정직하게 살아서 많이 베풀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거든요. 정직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에요. 베풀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통해서 성경을 배웠다고 그랬어요. 성경 한번 볼까요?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디모데의 믿음을 무슨 믿음이라 했죠? 거짓이 없는 믿음. 여러분, 거짓이 없는 믿음이 뭐죠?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믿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이 거짓이 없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을 디모데가 가지고 살았어요. 누가 평가한 거예요? 바울 사도가 평가한 거예요. 그런데 이 믿음이 누구에게 먼저 있었어요? 외할머니와 어머니 속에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이 없는 믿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때, 하나님을 무서워할 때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무서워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기업입니다. 우리 부모가 부모로서 정말 완전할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무엇을 가르쳐야 되는가? 하나님을 무서워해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법을 먼저 가르쳐요. 그런데 가르치기 전에 먼저 우리 부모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교육을 시킬 수가 있지요. 우리 자녀들, 이 땅의 모든 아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께 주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